아가는 뭐가 자꾸 빠져나가네.
맞아요. 언제부턴가 몸에 힘이 쭉쭉 빠지고 막 자극이 오면.
니는 네 자신을 지킬 힘이 없고.
네. 그 이유를 좀 알 수 있을까요?
어디 보자. 오, 보여. 뭔가 빨간 게 보여.
저도 빨간 쌀은 보이는데요, 보살님.
아니, 이건 보통 빨간 쌀이 아니야.
그럼 뭔데요?
이건 한 번이 아닌 두 번 발효시킨 여주 빨간 쌀이라고.
그럼 제가 뭘 어떻게 하면 될까요?
보인다 보여, 보인다 보여. 벽이 보여. 철벽이 보여.
네?
철벽 보습. 한율 빨간쌀 진액스킨.
빨간 쌀 진액스킨?
진한 보습력으로 수분을 피부 깊이 가두고 외부 자극으로부터 스스로 피부를 보호할 수 있는 힘을 줄 거야. 자, 어떠니 아가야?
피부에 힘이 생겨요.
이 한율 빨간쌀 진액스킨으로 철벽 보습하라고.
아, 철벽 보습? 감사합니다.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.
보살님, 저 좀 살려주십시오. 어서 빨리 한율 빨간쌀 진액스킨을!
빨간 쌀로 철벽 보습, 한율 빨간 쌀 진액스킨.